오늘 이야기해볼 주제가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세계 금융시장이라는 거대한 체스판 위에 놓인 시한폭탄 같아요.
네, 맞습니다. 폭탄이 그것도 하나가 아니죠.
한쪽에서는 미국이 유동성 공급이라는 이름의 폭탄을 아주 조심스럽게 해체하려고 하고요.
다른 한쪽에선 또 일본이 긴축이라는 폭탄의 스위치를 누를까 말까 망설이고 있죠.
근데 진짜 문제는 한쪽의 성공이 다른 쪽 폭탄을 터트릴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미국은 시장에 돈을 풀어서 경기를 살리려 하고 일본은 이제 돈줄을 죄어야만 하는 상황에 놓였거든요.
이 거대한 두 힘의 줄다리기가.
네, 이 줄다리기가 결국 당신의 주식 계좌나 연금 수익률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오늘 그 근본적인 원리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폭탄 해체에 나선 미국 상황부터 좀 들여다보죠.
네.
최근에 미국 중앙은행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돈을 걷어들이던 양적 긴축을 멈출 거라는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잖아요.
그렇죠.
연준의 가장 큰 목표가 두 가지라고 하던데 고용 안정과 물가 안정. 근데 지금은 물가보다 고용을 더 걱정하는 건가요?
핵심을 정확히 짚으셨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보통 금리를 내리면 기업들이 돈 빌리기가 쉬워지니까 투자가 늘고 고용도 활발해지잖아요.
네.
근데 반대급부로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 물가가 오를 위험이 있죠. 이들은 보통 시소처럼 움직이거든요.
그렇죠. 하나가 올라가면 하나가 내려가는.
맞습니다. 연준은 항상 데이터를 보면서 이 시소의 균형을 어디에 맞출지 고민하는 거고요.
아니, 근데요, 전문가님, 연준이 고용시장이 식고 있다고 걱정한다지만 공식 실업률만 보면 여전히 역사적으로 낮은 수준 아니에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몇몇 지표만 보고 너무 성급하게 금리 인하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건 아닌가? 뭐 시장에 섣부른 기대감만 주는 건 아닌가 싶어서요.
네, 맞아요. 실제로 공식 실업률 숫자만 보면 미국 경제는 뭐 여전히 탄탄해 보이죠.
네.
하지만 연준이 주목하는 건 그 이면의 흐름입니다. 예를 들어서 신규 일자리 증가세는 눈에 띄게 둔화되고 있고 빅테크 기업들 중심으로 해서 해고 소식도 계속 들려오잖아요.
아, 맞아요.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지표상 숫자랑 사람들이 피부로 느끼는 체감 경기 사이의 괴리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물가 상승의 주범으로 꼽히던 트럼프 관세도 이제는 기업들이 비용을 일부 흡수하고 소비자들도 어느 정도 적응하면서 그 충격이 예전 같진 않고요.
그렇군요.
그러니 일단 금리를 조금 내려서 고용시장이 더 얼어붙는 걸 막아보자, 이런 목소리에 힘이 실리는 거죠.
일종의 보험성 인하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만약 내년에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들면 언제든 금리를 다시 올릴 수 있다는 여지도 남겨두고 있고요.
아, 정해진 길은 아니다.
그렇죠. 연준이 늘 우리는 데이터에 따라 움직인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변수가 있는데요.
어떤 거죠?
바로 정치입니다. 내년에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할 차기 연준 의장은 사실상 미래의 권력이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트럼프의 의중대로 금리 인하 압박이 훨씬 더 거세질 수밖에 없죠.
그렇군요. 정치적인 변수까지 아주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
자, 그럼 연준이 계획대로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면 달러가 흔해지니까 주식이나 코인 같은 자산 가격이 모두 오르는 everything rally가 올 거다. 이렇게 기대하게 되는데요.
네네.
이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채권이라는 걸 알아야 한다고요.
맞습니다. 아주 간단한 비유를 한번 들어보죠.
네.
제가 진행자님께 연 5% 이자를 주겠다고 약속하는 채권을 발행해서 돈을 빌렸다고 칩시다.
네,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사업을 확장하느라 돈이 더 필요해졌는데 위험이 좀 커졌어요. 그래서 다음 투자자한테는 연 10% 이자를 드릴게요 라고 약속하고 돈을 빌렸습니다.
와, 그럼 5% 이자를 받고 있는 저는 진짜 배 아프겠네요.
그렇죠.
당장이라도 제 채권을 팔아서 그 10%짜리 채권으로 갈아타고 싶을 텐데요.
바로 그겁니다. 기존에 5%짜리 채권을 팔려는 사람이 많아지니까 그 채권의 가치, 즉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렇죠. 이렇게 시장의 기준이 되는 금리가 10%로 오르니까 기존 5%짜리 채권의 가격은 하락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채권 가격과 금리는 반대로 움직인다는 금융의 핵심 원리입니다.
아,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해서 시중의 돈의 양을 조절하는 마법이 양적 완화 그리고 양적 긴축이군요.
정확합니다. 양적 완화는 중앙은행이 시장에 돌아다니는 채권을 직접 사들이는 거예요.
채권을 사면서 그 대가로 시장에 돈을 막 뿌리는 거죠. 2008년 금융위기나 코로나 팬데믹 때를 생각하시면 아주 쉽습니다.
아, 그때 정말 돈을 엄청나게 풀었죠. 네. 당시 연준이 보유한 채권 규모가 거의 수직으로 치솟았는데 그게 다 시중에 돈을 공급했다는 뜻이거든요.
그 규모가
2022년에는 무려 9조 달러, 우리 돈으로 하면 1경 원이 넘었습니다.
1경 원. 와, 그 어마어마한 돈이 결국 기록적인 인플레이션을 불렀고 그걸 잡으려고 연준이 미친 듯이 금리를 올렸던 거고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알겠습니다. 돈을 푸는 게 양적 완화라면 그걸 되돌리는 양적 긴축은 그냥 단순한 역재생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도 그렇게 갓난한가요?
오,
아니면 돈을 풀 때랑 거둘 때 시장이 느끼는 충격의 종류가 전혀 다른가요?
와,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역재생 과정이 맞는데요. 실제 시장이 받는 충격은 전혀 다릅니다.
아, 그래요?
돈을 푸는 건 파티를 여는 것과 같아서 모두가 즐거워하지만 돈을 걷어들이는 건 파티를 끝내고 술값을 정산하는 것과 같거든요.
하하, 비유가 아주 그냥.
2022년 가을부터 연준이 이 술값 정산, 즉 양적 긴축을 시작했습니다. 만기가 된 채권은 돈을 돌려받고 가지고 있던 채권을 시장에 팔아서 돈을 흡수하기 시작했죠.
네.
그런데 최근에 이 양적 긴축을 갑자기 멈추겠다고 시사한 겁니다.
돈을 걷어들이는 속도가 너무 빨랐다는 건가요? 시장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요?
바로 그겁니다. 연준이 수도꼭지를 잠그는 와중에 정부가 다른 쪽에서 거대한 펌프로 돈을 빨아들이고 있었기 때문이죠.
정부요?
네, 그 주체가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재무부였습니다.
아.
트럼프 행정부는 선심성 정책을 하려면 돈이 필요하니까 국채를 많이 발행해야 하는데요. 만약 10년, 30년짜리 장기 국채를 많이 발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의 주택담보대출 금리나 자동차 할부 금리가 바로 이 장기 국채 금리에 연동되거든요.
아, 이게 올라가면 유권자들이 표를 안 주겠죠.
그렇죠. 그래서 장기 국채 대신 만기가 짧은 단기 국채 발행을 대폭 늘렸던 겁니다.
아, 머리를 썼네요.
그런데 이게 공유지의 비극을 낳았습니다. 시중에 있던 단기 자금을 정부가 싹 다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인 거예요.
세상에.
그 결과 은행들끼리 하루짜리 초단기 자금을 빌리는 시장의 금리, SOFR이라고 하죠. 이 금리가 수시로 하늘로 치솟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금리가 그렇게 불안정하게 뛴다는 건 은행들조차 당장 쓸 돈을 구하기 어려워졌다는 위험 신호인 거고요.
정확합니다. 그런 단기 자금 시장의 불안은 곧바로 주식이나 코인 같은 위험자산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죠.
그렇죠. 은행 사이의 돈 흐름조차 뻑뻑하다는 신호가 보이는데 누가 위험을 감수하고 주식에 투자하려 하겠어요.
맞습니다. 일단 팔고 현금을 쥐려는 심리가 강해지죠. 단기 금리가 튀어오를 때마다 위험자산 가격이 출렁이는 현상이 반복됐습니다.
작년 3분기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대거 팔아치운 것도
바로 이런 미국의 단기 자금 시장 경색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아.
연준의 양적 긴축 중단을 시사하자마자 이 단기 금리가 거짓말처럼 안정됐던 건 그만큼 시장이 목말라 있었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 미국의 상황은 명확해 보입니다. 어떻게든 돈을 풀어서 시장의 불안을 잠재우려는 쪽으로 방향을 잡은 것 같네요.
네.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워집니다. 이 체스판의 반대편에 앉아있는 선수, 바로 일본이 등장하죠.
네.
엔 캐리 트레이드라는 말 정말 많이 들었는데 도대체 이게 뭔가요?
이거를 이해하시려면 먼저 일본의 지난 30년을 알아야 합니다.
잃어버린 30년이요?
네. 일본은 극심한 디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 하락과 싸워왔습니다. 물가가 오르지 않으니까 돈을 풀어도 경기가 살아나지 않는 깊은 늪에 빠져 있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십 년간 제로금리, 마이너스 금리라는 극단적인 정책을 유지해온 거고요.
맞습니다.
잠깐만요. 그럼 이건 전 세계 투자자들이 일본을 일종의 공짜돈 ATM처럼 써왔다는 얘기네요.
완벽한 비유입니다.
이자는 거의 내지 않고 엔화를 빌려서 이자를 더 많이 주는 다른 나라 자산에 투자해온 거고요.
그게 바로 엔 캐리 트레이드입니다. 금리가 0%에 가까운 엔화를 빌려서 4, 5% 이자를 주는 미국 국채를 사거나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하고 한국이나 대만 증시에 투자하는 거죠.
그 차익을 고스란히 먹는 거군요.
네, 이 공짜 돈의 규모가 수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이제 그 ATM 기기가 곧 수수료를 엄청나게 올리겠습니다 라고 예고한 겁니다.
만약 일본이 정말 금리를 올리면, 그러니까 ATM 수수료를 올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상상만 해도 아찔하죠.
엔화를 빌렸던 전 세계 투자자들의 이자 부담이 갑자기 커지게 됩니다.
그럼.
그럼 어떻게 할까요? 미국 국채든 한국 주식이든 투자했던 해외 자산을 전부 팔아서 서둘러 엔화로 바꾼 뒤에 빚부터 갚으려고 할 겁니다.
아,
이 과정에서 전 세계 자산 가격이 동시다발적으로 급락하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이게 바로 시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시나리오입니다.
세상에.
최근 일본은행 총재의 발언 하나에 시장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너무 늦지도 빠르지도 않게 금리 인상을 결정하겠다는 아주 애매한 말을 했거든요.
네.
시장은 원래 일본이 금리를 올려도 내년에나 가능할 거라고 봤는데 이 발언 이후에 연내에 올릴 수도 있겠는데? 하는 공포가 순식간에 퍼졌죠.
그럴만하네요.
일본 역시 3%대 물가 때문에 더는 제로금리를 유지하기 어렵고요. 새로 들어선 내각이 경기 부양을 위해 국채 발행을 대폭 늘릴 계획이라 시장금리 상승은 피할 수 없는 수순으로 보입니다.
이미 움직임이 있나요?
네, 실제로 일본의 2년 만기 국채 금리는 이미 17년 만에 최고 수준까지 치솟았습니다. 이건 이미 변화가 시작됐다는 강력한 증거죠.
와, 이건 정말 머리가 아프네요. 한쪽에서는 엑셀을 밟으려 하고 다른 쪽에서는 브레이크를 밟으려 하는데 자동차는 글로벌 금융시장이라는 같은 자동차인 셈이잖아요.
그렇죠.
이러다 차가 반으로 쪼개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충격의 한가운데에 한국이 있는 것 같고요.
네, 한국은 이 충돌의 영향을 여러 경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직접적인 자금 유출입니다.
자금 유출이요.
엔캐리 자금 중 상당수가 한국 증시에 투자되어 있습니다. 이 돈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면 외국인 매도세가 거세지면서 코스피가 크게 흔들릴 수 있죠.
두 번째는요.
둘째는 원화와 엔화의 동조화 현상입니다.
동조화요.
네, 최근 두 통화는 달러 대비 거의 똑같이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거든요. 만약 일본의 긴축으로 엔화가 강세로 돌아선다면 원화도 동반 강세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건 우리 수출 기업들의 실적에 직접적인 타격이 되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일본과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하는 자동차, 철강, 화학 업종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내부 사정은 괜찮은가요? 우리는 가계부채 문제 때문에 금리를 마음대로 올리기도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우리 내부 사정도 녹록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내년에 약 110조 원 규모의 적자 국채를 발행할 계획이거든요.
110조 원이요?
네, 정부가 돈을 빌리기 위해 채권을 많이 찍어내면 당연히 국고채 금리가 오를 수밖에 없죠.
그렇게 자국 국채 금리가 오르면?
미국 달러 대비 원화 가치는 떨어지게 됩니다. 일본이 금리를 올려서 미국과의 금리 격차를 줄이면 엔화 가치는 다소 안정을 찾을 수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벌어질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는 태풍이 우리 같은 신흥국 시장에 미칠 충격은 상당할 수 있습니다.
그 파급 효과는 누구도 정확히 예측할 수 없는 미지의 영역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미국발 유동성 공급이라는 따뜻한 봄바람과 일본발 긴축이라는 차가운 겨울 폭풍이 정면으로 맞부딪히는 형국이네요.
네.
예측은 어렵지만 이런 거대한 금융 시스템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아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거대한 구도를 이해하고 경제 뉴스를 본다면 점들이 모여 선이 되고 그 선들이 만드는 큰 그림을 읽을 수 있게 되죠.
그러면 앞으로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때 훨씬 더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다면 당신이 앞으로 뉴스를 볼 때 주목해야 할 시그널은 명확합니다.
어떤 거죠?
바로 두 가지 지표의 줄다리기입니다. 하나는 미국의 단기금리, SOFR이고요. 다른 하나는 달러 엔 환율입니다.
아,
만약 미국이 돈을 푸는데도 달러 엔 환율이 급격히 떨어진다면, 즉 엔화 가치가 오른다면, 그건 시장이 미국발 호재보다 일본발 긴축이라는 변수를 훨씬 더 무겁게 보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지표의 힘겨루기가 바로 이 거대한 금융전쟁의 스코어보드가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논의는 미국과 일본이라는 두 거인의 충돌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당신이 한 번쯤 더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봅니다.
네.
만약 이 체스판의 또 다른 거대한 플레이어, 중국이 심각한 내부 부채 문제로 인해 누구도 예상치 못한 통화 정책의 변화를 시도한다면 미국과 일본의 이 팽팽한 금융의 줄다리기는 과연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까요?